안녕 여러분, 제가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신부 입장 이벤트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걸 어디서 영감을 받았냐면 어떤 영상을 하나 딱 보는데 이게 행진 퇴장곡으로 너무 좋겠다라는 영상인 거예요. 그걸 보는데 이거 신부 입장으로도 쓰여도 좋겠는데 부케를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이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우리가 보통은 문 열려서 신랑 입장하고 문 열려서 신부 입장을 하잖아요. 그렇게 말고 뭔가 특이하게 단상에서 신랑이 딱 나타나서 신랑 입장을 이렇게 하고 신부 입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신랑 신부 입장을 한 번에 끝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한번 아이디어를 내봤고요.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신랑 신부 입장을 한 번에 끝낸다면 다른 이벤트들을 더 많이 준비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신부 역할을 해줄 남편분이 있고 그리고 저는 신랑 역할을 할 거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면 여기가 버진로드가 되게 짧아요. 버진로드로 치면. 그래서 한 두 번 왕복을 해가지고 여기가 단상이거든요. 여기가 단상으로 쓰고 이쪽을 신부 입장으로도 쓸 거예요. 그래서 단상 또는 신부 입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남편이 여기 나와 있을 때는 신부 입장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 의자는 뭐냐? 여기에 이제 꽃을 전해주는 사람의 역할이에요. 나야 꽃순이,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신랑이 뭔가 꽃을 찾을 때 여기 있어! 내가 꽃 줄게! 요 역할 해주시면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.
네, 이렇게 좀 엉성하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끝을 내봤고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율동을 좀 가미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바지나 짧은 치마를 입고 입장하시는 신부님들도 계시잖아요. 그래서 두 분이서 율동을 하면서 좀 입장을 해도 너무 귀엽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 율동이 뭔가 좀 필요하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율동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